아, 안녕하세요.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아, 고난주간 두 번째 날을 맞이했습니다. 이 시간에 성령님을 환영합니다. 인정합니다. 모셔드립니다. 아, 임재하여 주옵소서. 이 공간 가운데 임재해 주시고 또 하나님 전파를 통하여 듣는 모든 사람 가운데 임재해 주셔서 하나님의 치유하심과 하나님의 능력이 십자가의 하나님 임팩트가 그들 가운데 일어날 수 있는 놀라운 역사 이 아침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나눌 때에 아, 주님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하신 것들이 성령 안에서 전하는 사람이나 듣는 사람 가운데 피차간에 하나 깨달아지고 은혜 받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오늘 두 번째 날로 아, 클리닝, 성전의 청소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어제에 이어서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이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셔서 아, 성전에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고 그다음 돈 바꾸는 사람들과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그 다음에 아, 십삼 절부터 아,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여러 가지 사건이 나오는데 여기에 십이 절, 십이 절부터 십칠 절까지 이야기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성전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는데 성전을 클리닝 하시면서 성전은 이래야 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아, 그러기 위해서 아, 먼저 그 진위가 중요한데 우리가 종교심과 신앙심에 대한 이야기가 먼저 선행돼야 합니다. 이해가. 종교심과 신앙심의 차이가 뭘까요? 종교심은 아, 자기 중심이고 신앙심은 하나님 중심입니다. 아, 신을 달래서 자기가 원하는 것을 받는 것은 종교라고 하는 것이고요. 내가 변화되어 하나님께, 하나님의 말씀에 나를 맞추는 것, 이것은 바로 신앙인 것입니다. 이 지금 십이 장, 이십이, 이십일 장의 성, 당시의 성전의 상황은요, 왜 하나님이 뒤엎었을까요? 당시의 사람들은 똑같이 하나님께 예배하고 이게 문제가 되는 게 없어요. 그런데 그 속에가 뭐냐? 바로 종교 때문에, 종교심인데, 뭐냐면 자기의 유익을 구하는 것, 자기의 유익을 따라 사는 것, 그 자기, 그것이 바로, 어, 종교심이었고 그것을 뒤엎고 신앙심으로 바꾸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서 우리 가운데 네 가지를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가지를.
그 네 가지를 P라고 하는 단어로 한번 운율을 맞춰봤는데요. 첫 번째로, 아, 너무 잘 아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성전은 어떤 곳이냐? 성전은 기도하는 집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요, 아, 첫 번째로 God wants prayer in His house. 하나님은 당신의 집이 원하는 것이 뭐냐? 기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삼 절에 나오죠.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첫 번째로 P는 뭐냐? Prayer. 하나님은 기도하는 집이다. 기도가 뭐예요? 기도는 내가 원하는 것을 구하기 위해서 비는 것은 종교라고 했잖아요. 그것이 아니라 이 기도는 내가 하나님, 하나님이 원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과의 이 관계를 만드는 것, 친밀감, 이것이 기도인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 원하시는 모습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다. 네가 원하는 걸 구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것을 듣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전은 뭐 하는 곳이냐? 첫 번째, 기도하는 것이다. 기도가 가장 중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교제가. 두 번째로, 어, 내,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그랬는데 그 시편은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그래서 만민이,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두 번째가 뭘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요, God want, 첫 번째 prayer, 두 번째 people in His house. 그분의 집에서 원하는 people, 사람들, 사람들. 성전은 결국은 사람들이 모여야 한다는 것이죠. 사람들이 모이는 곳, 모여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특별한 상황 따라서 줌으로 모이기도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성전에 사람들이 뭐 만인이 모든 사람, 그런데 그 사람들 가운데는 본문에 보니까 맹인과 십사 절 맹인과 저는 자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오면서 맹인과 저는 자들, 자, 모든 사람들을 위한 어, 곳이 교회고 많은 사람들이 교회 가운데 오기 원하시지만 그 가운데서도 어, 결국은 어, 병들고 어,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감정적으로나 어, 도망자, 아, 피신자, 뭔가 대부분 사람들이 어디로 가야 되나 방황하고 있을 때에 다른 곳으로 가지 말고 성전으로 달려가시, 성전 오기 원하시는 거예요. 거기에서 하나님께서 어, 되시는 것 세 번째인데 그게 뭐냐면 바로 예수께 나오는데 십사 절에 예수께 나오매 고쳐주시니 라서 고쳐주시니. 하나님께서 교회에 원하시는 거 세 번째는 뭐냐면 바로 <clears throat> God wants power, power in His house. Power, 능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쳐주시니라고 했어요. <clears throat> 하나님은, 교회는 기도하는 곳이고 prayer, 두 번째 people, 사람들이 오는 곳인데 어떤 사람들이 오느냐? 바로 하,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는 사람들이 아, 사람을 피하여 도망가지 말고 어디로 가야 되느냐? 교회로 와라고 하는 교회로. 교회 와서 뭘 받느냐? 바로 고쳐주시니 교회는 능력이 있어야 한다. 능력이. 하나님께서 원하신 것은 그, 그분, 그 교회 안에 능력을 부어준다. 파워를 부어준다. 그래서 어, 교회 가운데 성령의 능력이 강력하게 일어나는 것, 그것이 바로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 네 번째로 그 십오 절에 대제사장과 서기관들 예수께 하시는 이상한 일과 성전에서 소리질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 어린이들을 보고 노하여. 호산, 성전에서 애들이 호산나 하면서 막 소리 지릅니다. 하나님 원하신 게 뭐냐? 바로 God wants praise in His house. 하나님의 집에 하나님 원하시는 것은 그분의 집에서 praise. 이 성전에 애들이 막 소리 지르면서 호산나 하면서 막 소리 지르고 있어요. 이것을 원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교회 가운데 원하시는 것은 종교심이 아니라 신앙심입니다. 신앙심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내가 원하는 바를 신을 잘 달래가지고 내가 원하는 바를 받아내는 것 종교심. 이게 바로 이 당시의 성전의 모습이었거든요. 근데 다 치워버려, 클링 해버리, 해버리시고 하나, 내가 변화되어 하나님이 원하신 걸 행하는 것, 이것이 바로 신앙이에요. 그 신앙 때문에 그, 시, 그 신앙의 키워드가 뭐냐? 하나님 기도하는 것입니다. Pray, prayer. 두 번째, 그런 사람들이 모이는 거예요. People. 세 번째, 이 사람들을 어떻게 고칠 수 있는 파워가 필요한 것이고, 네 번째, 그 사람들이 함께 모여 praise to God, 하나님께 찬양하는 것. 이 네 가지의 P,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성전은 이 네 가지를 위해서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 prayer, people, power, praise. 기도와 사람과 능력과 찬양, 이 네 가지가 회복되는 것, 성전을 clean up 하시면서 하나님 이것을 다시 회복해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고난주간에 하나님께서 이 미라클 포인트 교회 가운데 원하시는 게 뭐냐? 이 네 가지를 꼭 기억하십시다. 기도할 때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 기도가 회복되어지고 사람들이 채워지며 능력으로 치유되어지고 찬양의 찬양이 넘칠 수 있는 것, 이것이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가 회복되어야 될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위축되어 있는 교회가 이 네 가지가 회복된다면 하나님께서 왜 청소하셨을까? 이것을 회복하라는 거예요. 이것을. 이것으로 채울 때에 하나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함께 모든 교회가, 미국과 한국과 전 세계에 있는 교회들이 이것이 회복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강력한 역사가 다시 한번 이 성전의 회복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하나님, 이 유튜브를 시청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 강력한 기도의 운동 회복되어지게 하시고, 하나님 사람들이 특별히 회복이 필요한 사람들이, 하나님 갈 바를 알지 못한 사람들, 방황하고 있는 사람들이 어디로 갈까 하는 사람들 가운데 성전으로 달려갈 수 있는 역사 일어나게 도와주셔서 성전에 모이기가, 모이기에 다시 한번 힘써지는 그런 놀라운 부흥 역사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모인 사람들 가운데 저들에게 빵과 그들 저들 가운데 세상에서 이길 수 있는 성령의 강력한 능력들이 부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그들이 변화되어 기뻐 춤출 수 있는 어린아 같은 심정으로 마음껏 찬양할 수 있는 놀라운 찬양 역사가 놀랍게 일어날 수 있는 하나님 그 은혜가 역사가 이 고난주간 가운데 다시 한번 불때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 함께 계십니다. 할렐루야. 고맙습니다. 바이. 음.